거룩한 것을 성이라고 하죠. 성경, 성전, 성탄절. 이 세상에 그 어떤 탄생도 예수님의 이 탄생과 비교할 수가 없죠. 성탄절입니다. 우리가 이제 크리스마스라고 하죠. 크리스마스가 무슨 말입니까? 크리스마스라는 두 단어가 합쳐져서 그리스도의 날이라는 뜻입니다. 오늘 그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탄생하신 날입니다. 로마서 16장 25절에 영세전에 감추어졌다가 이제 나타나신 바 되었다. 그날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예수님의 이 탄생은, 이 성탄절은 영원 전에 계획된 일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우리가 읽었지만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지만 그 모든 것이 영원 전에 계획된 하나님의 절대 시간표 속에 있었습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의 그 계획 속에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그리스도의 날, 크리스마스입니다. 우리는 사실 그 그리스도가 매일 필요합니다. 사실 매일 이 성탄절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하니까 이 성탄절날 화려하게 우리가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하는 것입니다. 시대가 흘러가며 사람들이 그 의미가 많이 퇴색되었지만 이 크리스마스를 누구나 즐거워하고 기대하고, 의미는 다르지만 무언가 이 크리스마스는 밝잖아요. 밝은 느낌이잖아요. 빛을 많이 달죠. 그 빛 대신 그리스도가 우리에게는 매일 필요합니다. 이제 나타나신 바 되었다. 우리에게 매일 필요하다. 이 매일이라는 말은 빠짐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루도 예외가 없습니다. 한 시간도 예외가 없이 24시 우리에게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모든 상황과 문제 속에 오늘 이 예수가 그리스도 되시는 이 성탄절의 축복 누리는 우리의 인생 되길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첫 번째 대제에 탄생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이 마리아라는 여자의 몸에 태어나셨습니다. 근데 성경은 이 마리아가 동정녀다. 이 약혼한 약혼을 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을 하러 갔는데 이미 마리아는 잉태되어 있었다. 동정녀 마리아다. 창세기 3장에 사단이 인간을 속였습니다. 그때 불신앙으로 사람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그 죄를 지었는데 가장 먼저 눈이 밝아졌다. 그래서 성경은 창세기 3장 이후에 모든 사람은 죄인이다. 모든 사람은 죄를 범하였다. 죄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원죄 아래에 있는 모든 사람은 죄인입니다. 원죄라는 그 죽음의 권세에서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원죄 이전의 사람은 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축복이 있는데 그게 바로 에덴 동산의 축복입니다. 에덴 동산의 축복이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이 에덴 동산 안에 에덴 동산은 가장 안전한 곳이었고 가장 평안한 곳이었습니다. 풍족한 곳이었습니다. 참된 평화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3장에 인간의 그 죄로 말미암아 이것을 전부 이 에덴 동산의 축복을 빼앗긴 것입니다. 눈이 밝아졌다. 눈이 밝아져서 어떻게 됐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제일 먼저 무엇을 보았습니까? 서로를 바라봤죠. 남을 보았습니다. 세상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먼저 했던 행동이 무엇입니까? 부끄러워했습니다. 그 말은 비교를 했다는 것입니다. 동물과 나를, 저 남자와 나를, 저 여자와 나를, 그것을 보고 비교하고 시기하고 이제 질투하게 되고 결국은 싸우고 전쟁하게 됩니다. 그것이 원죄 아래에 있는 인간의 본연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후손인 가인과 아벨은 서로 어쨌습니까? 시기하고 질투하고 결국 살인을 저질렀습니다. 단 한 세대만에 일어난 일입니다. 복음을 놓친 가인과 아벨, 한 세대만에 일어났습니다. 살인죄가 한 세대만에 일어났어요. 복음을 놓치고 언약을 놓치면 이렇게 됩니다. 창세기 3장 사건이야말로 언약 놓친 인간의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때 언약을 다시 주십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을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그리고 오늘 누가복음 1장 26절에서 38절에 보니까 이 처녀 마리아가 나와요. 동정녀 마리아. 그리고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메시지를 전달하죠. 31절에 보니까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1장 34절에 그러니까 마리아가 뭐라고 하냐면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35절에 성령이 네게 임하고 능력이 너를 덮을 것이다. 그때 37절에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막을 수도 없고 말씀의 그 능력을 불가능이 없다는 거예요. 마리아, 불신앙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이 너에게 성취될 것이다. 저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요. 괜찮다. 아니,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도 어떻게 아이를 가질 수 있습니까? 성령이 하실 것이다. 그것이 바로 동정녀 마리아입니다. 그것이 바로 구약시대에 예언하셨던 오실 메시아예요. 이 유대인은 이 메시아의 언약을 어떻게 붙잡았냐면 완전히 네피림 바벨탑 사상으로 붙잡았어요. 이 언약을 자기들의 방식으로 자기들이 원하는 메시아를 붙잡았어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민족을 이끌 큰 왕, 우리의 민족을 큰 나라로 만든 지배자, 왕.
이사야서 7장 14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사야를 통해서 예수님이 태어나기 700년 전에 예언하신 말씀이에요. 그 말씀이 오늘 마태복음 1장 23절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이 말씀을 통해 성취되는 거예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그 700년 후에 오신 그 예수님을, 그 언약을 놓치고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핍박해요. 우리가 사도행전 본문 말씀 보고 있죠. 그들이 어떻게 핍박했어요? 예수님을 나무의 십자가에 매달았어요. 그리고 그 사도들과 제자들을 어떻게 했어요? 예수의 이름을 부르지 마라. 예수의 이름까지 핍박했어요. 두 번째, 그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셨어요. 죄 가운데 우리는 죄와 저주와 이 사망의 권세, 이 권세가 이제 찾아왔어요. 에덴 동산 안에는 없던 것들이에요. 에덴 동산의 축복이 깨지면서 에덴 동산은 밖에 있던, 에덴 동산 안에서는 알 수 없었던 죄와 저주와 사망의 권세가 찾아왔어요. 창세기 6장에 바로 이제 네피림 시대가 열려요. 사람들이 보기 좋은 것을 쫓아갔다. 이 세상의 모든 철학과 사상이 결국 하나예요. 더 좋은 것이 무엇이냐? 무엇이 좋은 것이냐? 서로 기준이 다르고 판단이 다르고 대상이 다를 뿐이지 더 좋은 것을 쫓아가요. 종교도 마찬가지예요. 심지어 교회도 좋은 것을 쫓아가요. 나의 것이 최우선순위예요. 그 원죄 아래에 있는 죄와 저주와 사망의 권세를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 운명의 틀을 깨버릴 수가 없다니까요. 그 운명의 틀 안에서 허무한 인생이요, 채울 수 없는 인생을 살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인생은 이 세상의 것으로 그것을 채울 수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우리의 인생을 채울 수가 없다니까요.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인생이에요.
독이 있는데 밑이 깨져 있어요. 금이 가 있어요. 물을 아무리 부어보세요. 어떻게 됩니까? 어느 순간에 차는 것 같아요. 찰 수도 있어요. 들이부으면 찰 수도 있죠. 최선을 다해서 열심을 다해서 하면 차기도 해요. 그렇지만 금이 가 있고 구멍이 나 있으면 어차피 빠질 물이에요. 원죄 아래 사는 인생이 그런 인생이에요. 허무한 인생이란 말이에요. 어쩜 허무한 것이 당연한 거예요. 그걸 깨달은 사람이 좀 빨리 깨달은 것이에요. 죄와 저주와 사망의 권세, 그 운명의 틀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메시아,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거예요. 그 그리스도는 어떤 분입니까? 기름 부음 받은 자예요. 삼중직, 왕, 선지자, 제사장. 그 모든 이 구약시대에 기름 부어 세웠던 이 왕, 선지자, 제사장의 그 미션을 완전히 완성하신 분이에요. 마무리하러 오신 분이에요. 왕으로서 사단의 권세를 이기시고, 선지자로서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어주시고, 제사장으로서 죄와 저주의 문제를 끝내셨어요. 우리에게 그 그리스도가 필요해요. 그 그리스도가 예수님이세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다른 이름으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만민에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느니라. 그 이름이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세 번째 대지에 예수가 그리스도예요. 오늘 본문 말씀에 천사들이, 천군 천사들이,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송하는데 어떻게 찬송합니까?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성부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세요. 약속하세요. 성자 예수님께서는 그 말씀의 주인공이세요. 구원을 이루세요. 성령께서는 그것을 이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이제 사역하세요. 완성해 나가세요. 예수의 이름의 뜻이 임마누엘이에요. 너와 함께하겠다. 나와 함께하겠다.
성자 예수님, 이 예수님은 임마누엘이에요. 하나님께서 함께하겠다 약속하셨어요. 그 언약을 붙잡고 응답받은 사람이 바로 요셉이에요. 요셉이 꿈을 통해 언약을, 하나님의 말씀을, 꿈을 믿은 게 아니고 꿈속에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 언약을 붙잡은 거예요. 완전히 붙잡았어요. 임마누엘. 나를 인도하실 거야. 그 말씀을 성취하실 거야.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요셉과 함께 하셨습니까? 요셉이 하는 모든 일에, 가는 모든 곳에 형통하니라. 오늘 그 축복이 있길 기도합니다. 모세가 그 언약을 붙잡았어요. 400년 동안 노예 생활했는데 노예로 살 수밖에 없는 인생인데 모세가 언약을 붙잡았어요. 피의 제사라는 그 언약을 붙잡았어요. 그 모세가 애굽의 왕 앞에 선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10가지 기적으로, 애굽 나라에 있는 10가지 재앙이에요. 10가지 기적으로 함께 하셨어요. 이걸 보고 전무후무한 응답이라고 해요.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임마누엘이 보통 말이 아니에요. 임마누엘 하실 때 어떤 일이 일어나요? 형통하고 10가지의 기적, 전무후무한 응답이 와요. 그 임마누엘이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은 자들이 사도행전 5장 42절에 날마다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쉬지 않았다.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에요. 사람들 중에 평화라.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참 평화예요. 우리 인생에 사람들이 잘 살고, 왜 잘 살려고 해요? 평안하려고 잘 살잖아요. 좀 못 살면, 세상의 기준으로 못 살면 아득바득 살아야 되니까 힘드니까 좀 잘 살려고 해요. 다른 말로 하면 좀 평안하고 싶어 해요. 사실은 평화롭길 원해요. 그걸 위해서 막 살아가요. 그런데 이 세상에는 평화가 없어요.
평화는 어디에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안에 있어요. 사울 왕이 악신에 들렸어요. 여러분, 악신에 들리면 어떻게 되냐면 잠을 못 자요. 불면에 시달려요. 악신에 들리면 절대 잠을 못 자요. 불안해요. 공허해요. 그런데 다윗이 찬양을 하니까 악신이 떠나가서 사울 왕이 평안해졌대요. 그게 평안이에요. 예수가 그리스도 되세요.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에 답이 되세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참 평화예요. 요한복음 14장 우리 27절을 함께 찾아서 읽어봅시다. 요한복음 14장 27절입니다. 오늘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에요. 27절, 14장 27절 함께 읽겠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이것이 바로 오늘 예수님의 선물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선물이에요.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라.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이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 너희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여러분, 두려움과 근심과 걱정은 무엇을 만드냐? 바벨탑을 만들어요. 그것이 창세기 11장이에요. 사람이 두렵고 근심하고 걱정이 많으면 바벨탑을 쌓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그러해요. 또 우리의 삶이 그러해요. 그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평안이 아니라 예수님의 평안을 얻는 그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는 모든 성도님 되기를 축복합니다. 결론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주신 축복이 임마누엘 24입니다. 함께하겠다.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의 주인 되십니다. 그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 얻는 우리 연말 연초 되길 축복합니다. 그 안에 25의 응답이 있습니다. 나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십니다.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새해에 근심과 두려움 버리십시오. 믿음으로 나아가는 연말 연초 되길 축복합니다. 세 번째, 영원의 비밀이 그때 나옵니다. 영원 전부터 감추어둔 것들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절대 시간표요, 하나님 나라의 일들입니다. 이번 주 본문 말씀에 교회에 문제가 생겼는데 그 문제 속에 하나님의 계획, 중직자 시대가 숨어져 있었습니다. 지금 이 사도행전이 뭔가 점차 점차 순서대로 진행이 되거든요. 그것들을 잘 보세요. 하루 이 매일 매 강단의 말씀을 다 이렇게 뚫어져 볼 필요는 없어요. 사도행전의 흐름을 보세요. 그 속에 내 인생의 축복이 있어요. 감추어진 것들이 있어요. 그 하나님 나라의 일들이 우리 교회와 또 이 현장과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기도하는 2, 3, 7, 5천 종족 가운데 저 선교지 가운데 임하길 기도합니다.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그 임마누엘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참된 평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현장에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의 후대들에게 저 선교 현장 가운데 참 평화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며 전도하기에 쉬지 않는 우리 더사랑교회 모든 중직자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 정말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붙잡고 참된 평안을 얻으며 하나님 저 선교 현장 가운데 하나님 참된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가 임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들이 정말 요셉처럼 모세처럼 형통함으로 기적으로 전무후무한 응답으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